좋아이 쪼그리 분들, 제가 드디어 이제 첫 시합을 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사실 지금 자다 깨가지고 지금 시간은 3시 4분. 여기 코로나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퍼팅 그린이 원래 보통 한 5시, 6시까지는 열어줘가지고 이게 전날 와서 퍼터를 좀 여유롭게는 하는데 4시까지만 한다 그래서 오늘도 빨리 출발했어요. 근데 시드전은 잘해서 통과를 했는데 이번 첫 차전 공은 잘 맞아가지고 솔직히 아주 조금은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자다 일어났는데 목에 살짝 또 약간 담이 온 것 같아요. 왜 자꾸 담이 오는지 잘 모르겠어요. 잠을 잘 자긴 하는데 아무튼 퍼터 연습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굿바이. 저랑 같은 진홍당 팀인 효주 프로가 여기 있네요. 효주야, 인사 한번 해줘. <laughs> 이렇게 시합장 오면 맨날 다 만나요. 어? 원래 방송은 갑자기 하는 거야. 여러분 보이세요? 첫 시합부터 다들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일단 사람이 많으니까 저도 마스크를 쓰고 연습하고 있습니다. <laughs> 왜 자꾸 다쳐 맞아? 이리봉 이거 올려라. <laughs> 이진아 어땠어?
너무 많이 불안정해.
불안정해?
많이 흔들려.
내일 안정을 찾아보도록 할게.
나도 이거 한번 봐주겠니?
굿바이. 올해는 이렇게 시합장을 다니면서 맛집을 좀 많이 찾아다녀 보려고 하는데, 여기가 군산 시청 쪽에 있는 양푼 갈비집인데 친구가 맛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찾아왔습니다. 여기는 후라이팬이 이렇게 일단 있는데 무슨 용도인지 모르겠어요. 일단 친구가 와야 돼가지고. 엄마 배고파?
안녕, 배고파요.
<laughs> 이렇게 직접 후라이 해먹는 거예요?
응.
오,
슬러시도 있어.
슬러시? 지금 에피타이저로 지금 두부김치가 있는데 유부김치 앙.
반숙, 반숙.
아, 반죽.
나도.
오늘은 반죽. 아니, 여기는
갈비찜 매번 100% 줘.
반찬으로 삼계탕을 준다고요?
새끼 장기로 이렇게 엄청 나와.
와, 대박이다.
와우. 아니, 여기가 지금 에피타이저로 지금 삼계탕이 나와가지고 에피타이저로 다들 스프 드시는데 저는 닭고기로. <laughs>
아니, 무슨 안주가 이거. 야, 이거.
이거 메인 나오기 전에 배가 다 차요.
그러게.
<laughs>
여기 찐이다.
잘 오라 했지? 응, 와, 대박이다. 아니, 우리 지금 먹기엔 또 양이.
그리고 또 에피타이저인 에피타이저 고등어 구이가 나왔어요. 또 뭐 나와?
대박이야. 생각지도 못한 메뉴가 나와.
어떤 거? 어떤 게 나올까? 근데 밥은 언제 나와?
밥이 좀 늦게 나와.
아.
냄비에다가 해가지고.
야, 너 대체 몇?
6개.
6개? 후라이?
응. 그렇게까지 안 먹어봤어.
아.
이게 에피타이저야?
응.
Oh my god. 여러분. <laughs> 돈까스야?
어.
감자튀김에 군만두 15,000원.
1인분이 얼만데? 와, 대박이다.
여러분, 군산시청 쪽에 오시면 1인분에 고기도 300g 주고 최종민 양푼갈비 담피.
하긴 뼈라서.
너무
제가 시합 전날 튀김을 잘 안 먹는데 오늘은 이것저것 좀 먹고 싶어요.
도전.
그냥 배고파요. 배고파요. 최고, 좋아요.
좋아해요. <laughs>
아니, 유튜브를 하기 전에 막 이렇게 편집을 하길래 궁금하잖아, 이모는. 야, 주연이 이걸 했냐? 그랬더니 유튜브를 봐 하면서도 안 알려주는 거야.
그걸로 연락 엄청 왔어. 이걸 했냐고 안 했냐고.
응. 아니, 그거보다 더 대박인 거 있어, 조윤정.
나한테도.
18m 버디펀 넣어. 그러길래. 아,
뭘 봐봐.
아니, 근데 막 걸어갔잖아.
바로 길이 보였어, 그냥.
그러게.
길이 보이에?
예.
속도도 맞은 거야.
응.
쏙 들어간 거야. 지나갔으면은
그리고 라이트 켜고 끝났어. 나의 감은. <laughs>
아,
나도 라이트 끼고 끝났어.
열심히 까불었어. 아, 나 근데 나 진짜 너무 까불었던 것 같아, 저거.
바람 많이 불어서 그렇지.
근데 네가 좀 까불어도 이만큼밖에 안 보여.
아, 그래?
에피타이저만 먹고 있는데 약간 올라고 하는데 배가 메인 나왔습니다. 짜잔! 짜잔!
불 켜주세요.
네, 보실게요.
이게 양푼 돈가스.
응?
그럼 <laughs> 양푼 갈비.
양푼 돈가스요?
돈가스 먹고 있다가 와, 제대로다. 많이 드세요.
네.
비주얼이
파김치 맛이 어떠십니까? 맛있지?
맛있네.
부었어요, 오늘도. 짠. 50분 연습공을 쳐보러 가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반바지를 입었는데 춥네요. 그래서 결국 또 비옷 바지를. 아, 너무 부었는데? 사고인데? 제가 살이 쪄가지고 <laughs> 어드레스 할 때 뱃살을 신경 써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옷을 갈아입었어요, 지금. 요새 이제 시합이 코로나 때문에 밀렸었어가지고 엄청 다닥다닥 붙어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원래 많이 안 먹어요, 잘. <laughs> 왜? 왜 비웃어? 너무해. 6시 38분. 짠. 오늘 군산CC 시합장에서는 조식을 줍니다. 그래서 지금 아침을 먹지 않고 가고 있어요. 목소리가 언제쯤 돌아올련지. 원래도 목소리가 이게 목이 안 좋은데 성대결절이 왔더라고요. 가수도 아닌데 결절이 제가 남들보다 성대가 좀 더 이렇게 두껍더라고요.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이런 건 엄마 수술 되나? 안 돼?
관리를 많이 잘하는.
그래서 커피 먹지 말라 그랬고 술 먹지 말라 그랬고 말 많이 하지 말라 그랬는데 세 개 다 했어요. <laughs> 조식 줍니다. 빵 밑에 숨어 있어요.
야, 너 좋아졌다.
야, 나 많이 컸어. 쭈쭈쭈 많이 컸어.
너 상황 좋아졌다.
야, 봐봐.
야, 너 상황 진짜 좋아졌다. 피부 많이 나아졌어?
<laughs> 어? 아니야. 이게 코로나 때문에 부모님이 원래 퍼팅 그린까지는 같이 동행을 해주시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아예 출입이 불가하세요. 그래서 주차장에서 엄마랑 이렇게 빠이빠이 합니다. 엄마 갔다 올게. 잘 치고 오겠습니다. 굿바이. 화이팅! 원오바. 사실 샷이 되게 잘 맞아서 사실 아주 조금은 기대를 했는데 앞뒤 거리를 잘 못 맞췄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3퍼팅도 3개 했고 그래도 버디가 3개 나오고 하나는 제가 러프인데 짧을까봐 좀 클럽 선택을 좀 여유있게 했더니 굴러서 넘어가서 어프로치 또 보기. 내일 비바람이 친다 그래서 사실 오늘 한두 개 언더는 쳐놓고 기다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된 이상 내일도 공격입니다. 지금 그래서 퍼터 연습은 다 했고 3시 50분이네요. 배고파요. 아직도 목이 안 나가지고 마사지 받고 지금 퍼터하고 마무리입니다. 밥을 먼저 먹을지 씻고 먹을지 어떡하지?
먹고 씻어.
먹고 씻어? 배고프긴 하네요 진짜.
아니, 내 미쳤다는
오늘의 점심 메뉴는 찜닭입니다. 점심을 4시 27분에 먹어요.
네.
친구가 연습공을 친다고.
나 좀, 난 이거 못 나갈.
이진아, 인사. 잠깐만. 너 너무 야해. <laughs> 잠깐만. 자크 좀 올려.
나 물꼬리 못 나가는데?
괜찮아, 미안한데 너 원래 이렇게 생겼어. 잠깐 올려봐.
아니, 나 이렇게 안 생겼어. 나 이렇게 안 생겼다고.
포인트 레슨 하고 왔어, 수연이가. 이진이 잡아줬어.
아, 진짜?
여러분, 원래 이렇게 생겼습니다.
딱 잡았어, 지금.
퍼터 좀 잡아줘, 그럼.
아닙니다. 전 이렇게 생기지 않았습니다.
얘가 퍼터 잡으면 1등이에요.
제가 연습장에서 샷을 잡아줬는데,
감사합니다, 홍프로님.
퍼터 좀
야, 내일 잘 치면 공약 하나 해.
덕분에 내일 잘 치겠어요. 내일 잘 치면 쭈리쭈TV에 출연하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그거 공약 아닌데.
야, 그거는 원래 해야 되는 거고. 나왔어요, 나왔어요. 찜닭이 나왔어요.
뜨거워. 아니, 안 매운데.
중간 맛으로 해서 안 매울 거예요.
매운데?
응, 그래?
왜 여기를 한 번도 안 와봤어? 맛있는데?
나도 와봤는데 옛날에 와봤어.
너무 매운 거 먹으면 안 돼.
맞아.
그냥 뿡뿡이지.
<laughs> 제가 아침에 여기서 조식을 주는데 우유를 잔뜩 먹었거든요? 그랬더니 오늘 배가 계속 꾸룩꾸룩 해가지고 좀 힘든 라운딩을 했답니다. 잠시만요. 지금 너무 배고파서 방송 좀 끄.
나 오늘 계산을 하겠습니다.
이진아, 왜 사줘?
저 돈이 많아서.
아, 왜 저래? 이진아, 잘 먹었어. 너 되게 멋진 친구구나. 밥도 사주고.
이제 하셨어요?
후식은 내가 산다.
그럼 후식은 저는 저희 스타벅스 가가지고 <laughs> 케이크.
<laughs> 케이크 한 판 먹는 거 아니지? 홀케이크 먹는다고? 잘 먹었습니다. 김대감 안동찜닭. 여기도 너무 맛있어요. 군산대 앞에. 진짜 후식 먹으러 가자.
후식 뭘 사주실 건가요? 제가 지금 41,000원이 나왔거든요?
맛있는 거. <laughs> 그래서 너 51,000원짜리 후식 먹는다며? 아이스크림 와플 먹자. 무슨 아이스크림?
주연아, 너 밥 두 공기 먹고 왔어, 거의 지금.
아니, 와플 후식은 후식펜 따로 있어. 지니의 미추 하나랑요. 그냥 아이스크림 와플 하나요. 여기? 이거 찍어도 될까요?
아, 그럼요. 근데 더러워가지고.
아, 그럼 청소하고. <laughs> 여기 군산에 오면 꼭 먹는 와플인데요.
왜 바뀌셨어요, 사장님이? 그만두신다 하셨는데, 원래 폐업하려고 하셨는데, 인수하겠다고 해서.
아,
우와.
사장님은 기타를 좋아하신답니다.
우와!
언제 오셨대? 오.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망. 아, 망한 거?
아.
망한 거. 설거지
잠깐만. 사장님, 이게 설거지가. 제가 왕년에 기타 좀 쳤어요.
쭈리쭈의 음악교실.
아니, 근데 사실 기타 너무 오랜만에 치는 잠깐만.
보여주세요, 쭈리쭈 프로님.
기다려봐.
저기, 쭈리쭈 프로님, 음이 안 맞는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학교 종이 땡땡땡 쳐줘.
잠깐만. 도레미파 솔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시.
짜리몽땅한 손으로 아주 잘 치고 있습니다.
학교 중에 땡땡?
네.
잠깐만. 도, 레, 레, 미, 파, 솔. 어?
뭐 하세요?
못 치겠다.
<laughs> 당당하게 칠 수 있다 그러더니
잠깐만. 끝! 저 이 와플집 미치겠어요. 사장님 물고기도 키우세요.
물고기까지 키우셔.
지금 여기 심지어, 뭐야? 여긴 뭐야? 여기는 어디?
거북이 아니야, 저기?
사장님이
자라, 자라.
자라? <laughs> 심지어 찾고 있다, 난 또.
있잖아, 저기 밑에.
진짜로? 진짜로?
거북이 있잖아. 저기 아래.
와, 대박!
자라야, 자라.
대박. 사장님, 본업이 어떤 거세요? 사장님 22살이시라고요? 지금요? 대박.
아니, 능력자다.
아니요, 능력자셔.
22살에 그래서 이렇게 더러웠나 봐.
22살에 사장님의. <laughs> 그리고 물고기과를 나오셨대요.
<laughs> 정리가 안 돼 있었어.
아, 지금 재학 중이신가요?
딸기 바닐라 중에 두 개 고르실 수 있는데 어떤 거?
아, 그럼 바닐라 하나, 초코 하나.
너
아니, 물고기일까? 대박 신기하다.
대박.
대박이다.
신기해요. 살면서 처음 봐요.
나도.
물고기과, 멋있다.
한 전국에 5개 있대요.
물고기과가요?
네네.
오.
시럽, 초코딸기, 사과 중에 어떤 거 드릴까요?
초코로 가자.
초코.
초코요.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야? 생크림 들어가 있으면.
지니미.
우리 거지.
저는 난 안 불릴래. 너는 반만,
그럼 그 초코 부분에 조금만 뿌려주세요. 예, 그 정도면 돼요.
이렇게만 드릴게요.
네.
네. 토핑은 어떤 거 드릴까요?
너 어떻게 뭐 먹을래?
나는 괜찮아.
저는 크랜베리.
초코만 뿌려주세요.
네.
이거 반반 나눠주지 않으세요?
네네. 슈가 파우더, 카카오, 시나몬 중에
슈가.
슈가요.
드시고 가세요?
예.
정말.
사장님 짱이다.
대박이다, 사장님. 엄마 사장님 물고기과래, 물고기과래, 물고기과.
엄마 사장님 22살이래. 엄마 스물.
저희 고양이 키워갖고 제가
<laughs> 이모 말 찾아.
집어서 버렸어요.
<laughs> 오케이. 용용용용용.
나는 수정과는 안 먹는데 이렇게 하는 거는 맛있더라고.
유진아 어때?
맛있다.
내가 사준 와플이 어때?
아! 다 5만 원씩 먹어야 되는데?
<laughs> 와플 5만원치 먹으려면 여기서 10개 사야 돼.
내일 여기서 그냥 들고 가자. 시합장으로 가. 정립하고 가요, 정립. 여기 사장님한테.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엄마들은
아니, 어떻게 생크림 안 발랐을 수가?
기본. 그러니까. 자기 전 마지막 야구 관람. 제가 좋아하는 손아섭 선수의 루틴이 조금 바뀌었어요. 안타 하나 치는 걸 보고 자고 싶은데. 손아섭 안타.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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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세이프. 안 다쳤다. 손아섭 안 다쳤어. 저 전력 질주하는 거 봐. 표정 표정 표정. 너무 멋있어. 손아섭 선수 보고 계세요? 둘째 날 4시 48분. 오늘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일단 비옷을 입었고요. 연습장이 아직 문을 열지 않았어요. 일찍 몸 좀 먼저 풀고 6시 45분 티업이니까 더 깜깜하다. 일단 몸 좀 풀고 오겠습니다.